참 예수님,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 연중 제삼십삼 주간 금요일입니다. 오늘 묵시록 십 장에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으로부터 제자로 부르심을 받아 사도가 된 후에 에페소를 비롯한 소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박해를 받고 섬에 갇혀있는 자신의 처지를 이렇게 묘사하였습니다. 나는 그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 삼켰습니다. 과연 그것이 입에는 꿀같이 달았지만 먹고 나니 배가 쓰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요한은 계속해서 에페소를 비롯한 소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해야 함은 물론 복음서와 서간들 그리고 묵시록까지 기록해서 후세에 복음을 전해야 하는 처지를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때 너는 많은 백성과 민족과 언어와 임금들에 관하여 다시 예언해야 한다 하는 소리가 나에게 들렸습니다. 그런가 하면 복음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 성전에도 들어가셔서 물건 파는 이들을 쫓아내신 성전 정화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삼 년 전에도 성전을 한바탕 뒤집어 놓은 일이 있어서 사두가이들이 눈에 불을 켜고 예수님을 감시하던 참이었는데, 이제는 전국적으로 이름이 널리 알려진 그분이 다시 한번 성전을 감독하는 대사제와 사두가이들의 권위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행동을 벌이신 것입니다. 이 성전 정화 사건으로 말미암아 사두가이들은 결정적으로 그분을 죽여버리려는 결심을 굳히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만큼 성전 정화 사건이 위험하기도 했거니와 그런데도 재차 이 사건을 일으키셔야 해야 할 정도로 사두가이들이 성전을 둘러싸고 벌이는 횡포가 도저히 묵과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독서에서는 사도 요한이 박해 속에서 사도로 살아온 운명과 선교사로서 짊어진 소명을 비장하게 고백하고, 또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목숨을 걸고 유다의 복마전이었던 예루살렘 성전의 죄악성을 고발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어제 두루마리에 담겼던 장엄한 계시를 알려준 독서와 예루살렘의 슬픈 운명을 한탄하셨던 복음을 연결지어 묵상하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일곱 겹으로 봉인되었던 두루마리를 풀어 펼치시자 그리스도의 인호를 받고 환난을 이겨낸 수많은 무리들에 의해서 새 예루살렘이 세워지고 이곳이 새 하늘과 새 땅의 중심이 되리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역사의 부침도 있고 명암도 있었지만 가톨릭 교회 역사는 그 구체적인 전개 과정이었으며 이 땅의 교회가 박해와 일제 강점과 해방 그리고 전쟁 그리고 군사 독재 이르기까지 겪고 있는 모든 역사가 또한 그렇습니다. 제이차 바티칸 공회의 개혁 정신을 담은 공동 합의성 문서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가 겪고 있는 모습은 공회 이전의 그늘이 짙게 드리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내부적으로 공동 합의적 삶을 일으켜야만 하는 일은 생명과 진리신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 길은 정의와 연대성과 평화의 표징 안에서 민족들의 사회적이고 경제적이며 정치적인 삶을 진흥시키는 파스카 과업에 봉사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권위주의적이고 기술 지배적인 시류의 위험 속에서 민주주의적 참여 절차가 구조적인 위기를 맞고 있고 그 원리들이 불신의 대상이 되는 상황에서 대화를 실천함으로써 정의와 평화를 건설하는 공통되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는 것은 절대적으로 우선되어야 할 일들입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이 향해야 할 사회적 관심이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파스카 과업으로 향하는 이러한 맥락에서는 가난한 이들의 부르짖음과 땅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려는 예수님의 명령은 하느님 백성의 우선적 임무이며 모든 사회적 행위의 기준이고 이제 사회적 선택과 계획 수립에서 가난한 이들의 특전적 위치와 역할을 지니고 부의 보편적 사용과 연대성의 우선성이 강조되어야 하면서 우리 공동의 집을 돌볼 의무도 절박하게 요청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 같은 전망은 정치적이고 경제적이며 그리고 생태적인 차원에서 가톨릭 교회가 세상에 빛이 될 수 있는 길을 매우 구체적으로 밝혀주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이렇듯 새로운 길을 가려면 개별 그리스도인들은 기복신앙에 안주하려던 처지에서 벌떡 일어나야 하고 교구와 본당 등 신자들에게 봉사해야 될 당국에서는 조직의 현상 유지에 안주하려던 경향에서 떨쳐 일어나야 합니다. 이 안에는 중산층 위주에다가 성전 중심으로 행해온 사목 관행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루마리에 적힌 말씀의 맛은 그 자체로는 찬란해 보이는 매력이 있는 반면에 막상 이를 실천하자면 현재의 모습에 안전하는 경향으로부터 회심해야 하는 고통을 각오해야 합니다. 공동 합의성을 공회의 결론으로 삼고 이를 몇 년 동안이나 국제신학위원회 위원들에게 연구를 시키고 나서 전세계 가톨릭 신자들에게 발표하게 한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의지는 오늘 복음에서 철옹성 같았던 예루살렘 성전에 도전한 예수님의 용기를 연상하게 합니다. 가톨릭 신자들이 예수님의 계명대로 서로 섬기며 살아가는 일은 외부에서 방해하지 않습니다. 이제 그런 박해는 종식되었습니다. 단지 우리 내부에서 버티고 있는 현실주의적 상황이 가로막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 안의 사두가이즘, 우리 안의 바리사이즘을 경계해야 하는 것이지요. 이 성향이 과거 이천 년 전 예루살렘 성전만큼이나 공고한 장벽처럼 우리의 회심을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복음 진리로 무장한 가톨릭 교회로 변신하는 일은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신기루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